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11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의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에게 양식도 주고 물도 주고 해서 예레미야가 바빌론으로 따라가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 땅에 총독 하나 세웠는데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라고 해요. 사반이라는 사람은 지난번에 요시야 왕 때 성경을 읽어줬던 그 서기관 사반이에요. 그 아들 아히감은 예레미야가 까딱하면 죽을 뻔했는데 건져 주었던 사람이고, 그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라는 사람을 지금 총독으로 세워놓고 있는데 그쪽으로 갔어요. 그때 가레의 아들 요하난이라는 사람과 몇 사람이 총독을 찾아와서, 이보시오 총독, 지금 총독의 생명을 노리는 사람이 있소. 왕족 중에 이스마엘이라는 놈이 총독의 생명을 노리는데 대비하는 게 좋을 것이오. 아니면 나를 보내어서 내가 이스마엘 목을 따오겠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총독이 그 말을 듣고 믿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너무 순진해서 그것을 안 믿는 거예요. 너 왜 사람을 갖다 이간질하고 참소하느냐 하면서 그냥 넘어갔죠. 좋은 정보인데 그것을 묵살했다가 결국은 이스마엘에게 암살당하죠. 7월 달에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41장에 총독이 암살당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7월 달이기 때문에 이것이 7월의 금식이 돼요. 그래서 10월의 금식은 BC 588년 10월 10일에 예루살렘이 최종적으로 포위당했던 것을 슬퍼하는 날이고, 4월의 금식은 BC 586년 4월 9일 함락된 성이 뚫렸던 날을 슬퍼하는 것이고, 5월의 금식은 BC 586년 5월 7일부터 5월 10일까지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이 다 불타버린 것을 슬퍼하는 것이고, 7월의 금식은 총독이 암살당한 것을 슬퍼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10월의 금식, 4월의 금식, 5월의 금식, 7월의 금식에서 히브리인들이 금식 절기가 된 거죠. 그 총독을 죽였기 때문에 또다시 바빌론 군대가 올 것 같다 싶으니까 겁이 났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바빌론 군대가 또 올 거야. 보복하러 오지 않겠어? 그러면서 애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가니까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당신이 하는 말이 더러 맞더이다. 그러니까 당신은 남아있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오. 우리가 앞으로 당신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하고 꼭 순종할 것처럼 간사음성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 선생 하나만 물어봅시다. 바벨론 군대가 또 옵니까? 하고 물어요. 예레미야가 여러분, 이젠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제는 이 땅에 정부치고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살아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에이, 또 올 건데 왜 안 온다고 하냐고 빡빡 우기는 거예요. 안 온다 해놓고 오게 해서 우리를 잡아가려고 그러지. 너 우리를 속이는 거지. 하고 예레미야를 잡아서 때리고 하면서 애굽으로 끌고 가요. 그래서 애굽에 도착했을 때 애굽의 바로 왕의 왕궁에 있는 바마네스 광장에 도착했을 때 예레미야가 구덩이를 파요. 큰 구덩이를 파가지고 피아노만한 돌을 굴려다가 그 구덩이에 묻고는 다시 구덩이를 메어서 흙을 원래대로 해놓고는 여러분 잘 들으시오. 때가 되면 내 말을 듣지 않고 여러분이 기어이 애굽으로 와서 살겠다고 고집을 부렸는데 따라서 느부갓네살 왕이 여러분을 잡으러 올 것이요. 여러분 보다시피 내가 방금 구덩이를 파고 돌을 묻고 흙을 본살처럼 다졌는데 아무 표가 안 나겠지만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오면 딴 데 가지 않고 내가 지금 돌을 묻은 이 자리에다가 재판하는 보좌를 베풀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잡아다가 다 칼로 찔러서 죽일 거예요. 그런 일이 이루어지거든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내가 내 마음대로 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기나 하시오. 이것이 어쩌면 예레미야 입에서 나온 마지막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마지막 말. 그 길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것 같아요. 돌아와서 예레미야 애가서를 썼지 않나 짐작되는데 45장에는 예레미야서를 받았었던 서기관 바룩에게 주신 특별한 개인적인 말씀이고 46장부터는 열방인데 애굽을 논한 것이고 47장에는 블레셋, 48장에는 모압, 49장에는 암몬, 49장 7절은 에돔, 23절은 다메섹, 28절 이하는 게달 하솔 등 관한 말씀이고 34절에는 엘람에 관한 말씀을 주어져요. 전부 열방에 대한 예언들이에요. 50장부터 다시 바빌론이 망한다. 이런 것을 보면 일반 사람들이 듣기를 예레미야가 항상 이스라엘 유다는 망한다고 하고 바벨론을 와서 이기고 잡아가니까 바벨론 편이 아닌가 하는데 전혀 아니에요. 맨 마지막에는 예레미야가 그 바벨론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고 써먹을 만큼 써먹고 나면 바벨론도 완전히 큰 심판, 더 혹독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성경 말씀은 끝까지 다 보고 말해야 돼요. 그래서 50장, 51장이 다 바벨론에 관한 이야기가 되고 52장은 다시 한번 예레미야 39장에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쓰면서 결론으로 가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왕하 25장 8절에는 5월 10일이 아니고 5월 7일에 불살랐다고 되어 있는데 3일 차이가 나요. 근데 이게 틀리게 쓴 게 아니고 일반 시내에 불지른 것과 왕궁과 성전까지 다 불탄 것이 5월 7일부터 5월 10일까지 3일간 불탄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죠. 총결산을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레미야 52장 28절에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이 3023명이요 느부갓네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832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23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출애굽할 때만 돼도 200만 명쯤 되었는데 200만 인구가 860년 지나갔으면 얼마나 많이 불어났겠어요. 불과 70명이 내려와서 400년 만에 200만 명 불어났다고 하면 그 200만 명이 다시 400년이 아니고 860년, 애굽에 있었던 기간의 두 배인 860년이면 엄청나게 불어났을 텐데 그 많은 사람들이 칼과 기근과 염병에 다 죽고 바빌론에 포로 잡혀간 것이 불과 4600명이에요. 참 슬픈 이야기죠. 이게 바로 예레미야서입니다.